새로운 패러다임의 전환은 우리가 사는 도시에도 변화를 요구합니다. 언택트 시대. 사람과 사람, 도시와 사람의 거리가 멀어지고 있는 지금 우리는 연결의 의미를 다시 생각합니다. 그 속에서 새 희망, 새 영천으로 나아가는 새로운 방법을 모색합니다. 시간이 쌓일수록 더 가치 있는 것. 영천시는 역사가 남긴 소중한 유산을 기리고 보존해 과거와 현재를 연결합니다. 삶을 더 풍요롭게 하기 위해 영천시는 가까운 곳에 문화관광 명소를 마련해 놓았습니다. 힐링, 휴양, 레저, 체험, 축제. 다양한 테마와 키워드로 영천 고유의 문화를 일상 깊숙한 곳까지 연결합니다. 힘든 상황을 함께 극복하려는 시민들의 크고 단단한 의지, 그런 시민들의 뜻을 지지하고 지원하기 위해 즉각적인 정책 마련과 재난관리 활동을 펼쳤습니다. 시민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시민을 보다 깊게 이해하는 시민 중심의 공감 행정으로 살기 좋은 환경, 사람들이 모이는 도시를 완성합니다. 기업인을 존경하는 영천은 교통 인프라를 확충해 접근성을 높이고 물류비를 절감합니다. 산업단지 조성으로 우수기업이 찾아오는 도시. 기업의 기술 연구개발 지원으로 기업과 함께 성장하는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깨끗한 공기, 건강한 토양에서 나고 자란 영천의 우수한 먹거리. 농촌 도시로서의 영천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 스마트 기술을 도입하고 다양한 지원 사업을 시행하며 청년들이 모여 활기를 더하는 젊은 농촌, 부자 농촌 영천이 청년 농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새 희망, 새 영천이라는 슬로건 아래 도시와 시민을 하나로 연결하는 영천시. 그 진심에 공감하기에 도시에는 더 많은 사람이 모여들고 곳곳에 활기와 생동감이 넘칩니다. 시민을 행복하게, 영천을 위대하게, 여러분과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도시, 바로 영천입니다.